여기는 강화도입니다. 예. 드라이브 코스를 내비를 찍었더만 해안도로로 해서 오는 길을 찍었던 여기입니다. 근데 여기 지금 예, 차들이 와서 텐트도 치고 고기도 구워 먹고 그러시네요. 저기는 또 낚시도 하고 공기가 너무 좋습니다. 저희는 <laughs> 갑자기 와가지고 먹거리를 준비를 안 해서 시골 밥상 같은 집이 있으면 가서 사 먹으려 했는데, 지금 마침 가니까 2시까지만 한대서 도로 나왔습니다. 예. 아유, 이 전부 다 여기 너무 좋아요. 여기는 지금 이 뭐 심어놓은 게 뭔지 들판입니다. 예. 포도를 많이 팔더라고 올 때. 예. 아유, 이렇게 또 텐트 치고 이렇게. 아, 이게 서해안 바다인가 봐요. 확실하는 모르겠는데 <laughs> 너무 좋은 곳에 온 것 같습니다. 강화도에는 저기 뭐야 고구마를 많이 심어놨네요. 아까 저 강화 그 장에 가니까 예, 노란 고구마를 막 팔더라고요. 한 박스 15,000원. 예, 밑반찬을 좀 사고 왔습니다. 제가 인터넷으로 밑반찬을 시키려고 하다가 맛이 어떻는지도 모르겠고 양이 어떤지도 모르겠는데 오늘 잘 샀습니다. 너무 좋은 데 왔네. 좀 내려가는 길이 있나? 예, 여기 내려가서 한번 봅시다. 내려가는 길. 내려가는 길로 한번 가보면. 낚싯대 있으면 낚시해도 좋을 것 같아. 여기는 전부 다 이 콩인가 봐. 콩을 심어놨네. 네, 콩이네. 콩을 심어놨습니다.
자전거가 더 빨라.
걸어가는 게 빨라.
그러게요. 아, 여기로구나.
야, 낚싯대 있으면 낚시 들으면 좋겠는데. 여기 고기가 있을 것 같아요.
차가 엄청 막힌다니.
지금? 지금 막힌다고? 그럼 천천히 가면 되지 뭐.
천천히 가요.
아, 저 어머니 낚시하시네. 여기는 고기가 있을 것 같아. 한강에는 막 낚시한다고 들었는데 고기 한 마리도 안 잡히던데 여기는 잡힐 것 같아요. 어.
어떻게 보면 동영상 찍어주고 어떻게 동영상.
응? 동영상? 잠깐만.
어디를 눌려 찍는 거야?
옆으로 찍어야 돼요. 금사님, 이거 봐봐. 어디 갔니? 아, 안 되네. 내려봐봐. 지금 여기 있어. 그게 없구나.
이게 새로 한 것이라 이게.
그냥 그걸 찍으세요. 그래, 그냥 동영상 찍는 게 없네. 그래, 그거 찍었어요.
동영상 이거
그럼 찍는 거 아니가?
불이 빨갛게 들어가는데? 됐는가?
여기, 그걸 찍어. 됐어, 됐어.
응, 됐어.
응.
공짜폰이라 화질이 별로 안 좋아서.
아, 그림이 너무 좋다. 그림이 좋아요. 아, 자, 너무너무 좋습니다. 에, 저는 바다가 너무 좋으니까. 어찌든지 막 바닷물이든 강강이든 물만 있으면 좋은데 여기는 바닷물이잖아. 서해안 바닷물. 예, 여기는 낚시를 하면은 고기가 잡힐 것 같아요. <laughs> 예, 고기가 잡힐 것 같아요. 아유, 감사합니다. 예, 화면이 너무 좋아요. 화면이. 그림이네, 그림. 완전히 그림입니다. 예. 여기 또 지금 저기 햇빛이 착 이게 드리워져 가지고 햇빛이 안 보이는 것 같아. 예. 저기 뭐야, 무지개가 좀 보이면 좋겠어. <laughs> 무지개가 착 뜨면 더 좋겠어. 아우, 너무 좋아요. 너무, 에휴, 너무 좋아요. 하늘도 좀 찍고. 예수님 하늘에 좀 나타나서 보여주십시오. 하나님 감사합니다. 천사도 보여주시고 다 보여주세요. 주님밖에 없습니다. 저는 주님으로 인해서 기쁘고 주님으로 인해서 위로받고 주님으로 인해서 영광의 소망이 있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세계를 또 다 누리고 또 축복도 받고, 예, 그리고 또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고, 예, 주님의 뜻 이루고 천국 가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. 하나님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또 맛있는, 너무 비싸지 않는 맛있는 식당을 또 인도해 주세요. <laughs> 이곳에 와서 또 맛있게 먹고 지금 힐링을 좀 해야 돼. 건강을 또 회복을 해야 주어 일을 할 수가 있잖아요. 예, 감사합니다.
건강, 첫째는 건강.
아우, 너무 좋습니다. 예, 너무 좋습니다. 예, 너무 좋아요. 이게 호수는 아닌 것 같는데? 바다가 연결된 것 같아. 그지?
응, 바다 저리 여기도 저리.
예, 연결된 것 같아. 예, 예, 예.
작은
너무 좋다. 이 바닷가에는 선착장이 있어서 해 파는 데도 있는데 안 보이네. 그런 데는. 그런 데는 안 보이네. 예, 너무 감사합니다.
저리.
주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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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여. 아유, 너무 감사합니다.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자.